앞으로는 어떻게 도당 운영을 해갈 것인가를 좀 개괄적으로 해주시면 나중에 어, 세세한 어, 것들은 또 다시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네, 저는 우선 또 경남도당이 전화 좀 잘 받는 도당 만들겠습니다. 도당의 당원 전용 콜센터를 만들겠습니다. 아, 그래서 당원들의 민원을 받아 안아서 지방 의원들이나 의원님들께서 민원을 해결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어, 군의원이나 시의원한테 전화하기 힘들고 도의원한테 전화하기 힘들고 국회의원 더 힘들죠. 그래서 도당에서 민주당 당원들의 어, 민원을 받아 안아서 우선 당원들의 민원을 해소하는 그 역할의 중심에 서고요. 그리고 요즘 카카오톡 단체 공개톡 채팅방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도당위원장과 당직자들이 함께 들어가서 경남의 전 당원들께서 함께 할 수 있는 어, 권역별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십사 시간 카카오톡 단톡방을 도당위원장이 직접 살피면서 민원과 현안을 해결, 당무를 해결하고요. 도당위원장 출근하겠습니다. 출근하는 도당위원장이 당무를 직접 살피고요. 그리고 당직자들도 그 타파해야 해야 되는 사람을 타파해야 되는 대상으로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도당위원장이 개혁하는 그 개혁에 따라오지 못한다면, 해고된다면 그것은 함께 갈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요. 그래서 사람의 개혁이 아니라 도당의 시스템의 개혁을 가져가야 된다. 그리고 도당은 지금 뭐 운영비를 약 그 천만 원 정도 드는데요. 물론 중앙당의 어, 이름으로 해야 되겠지만 조금 한적하더라도 주차하기 좋고 찾아가기 좋은 대로 좀 만들어서 도당 당사를 이번에 좀 확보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. 당비를 내서 월에 천만 원씩 운영비가 들어간다면 차라리 어, 좀 편안하게 우리가 할 수 있게끔 강당도, 강당도 좀 크게 있고 또 당원들도 언제라도 수시로 와서 좀 뭐 이렇게 간담회도 열 수 있고 소통도 하고 카페도 좀 만들어서 커피도 좀 마시고 이럴 수 있는 공간으로 좀 만들어가야 되지 않나. 나아가서는 아마 질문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서부 경남에도 어 뭐 정책연구소나 내지는 어 지금 가능한 게 그 후원회 사무소가 가능합니다. 경남도당 후원회 사무소 형태가 됐던 거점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역위원회 너무 힘들어서 서부 경남 지역위원회는 사무실 운영하기 힘들고요. 그래서 어, 도당은 어떤 그런 큰 틀의 형태는 그렇게 좀 가져가야 된다. 또 시스템도 그렇게 바꿔오고요. 자세한 운영이나 또 사업, 그 다음에 각 위원회별로 이런 내용들은 삼 분 지났죠?
아, 뭐 괜찮습니다.
아, 괜찮아요?
그래서 이런 형태들은, 아니 저는 그런 원칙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서 어, 길면 말씀해 주시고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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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각 위원회별로 활동이 좀 원활하게 좀 위원회별로 활동을 원활하게 열어줘야 됩니다. 훨훨 날아, 날아다니게 위원회별로, 그죠? 그, 그리고 지역위원회에서도 사무국장님들 열악하죠. 여러 가지 형태로 고민해서 만들고 지원하고, 박준호가 도의원 할 때 경제환경위원장, 상임위원장, 우리 성준호 후보님 교육위원장 하셨는데 제가 기업지원 전문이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런 지원비 받거나 중앙당에 지원받거나 이런 데는 특화되었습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지난번에 도당위원장 출마했을 때는 경남에서 비례대표 세 명 뽑아가지고 당선시키고 지역위원장 박아서 사 년 지나면 어, 국회의원 여섯 명 되고 그 사 년 지나면 아홉 명 만들고 그거 하려고 제가 경남도당위원장 나오고 도당 좀 개혁하겠다고 했지 않습니까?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번에도 도당위원장이 지방선거 꼼꼼 챙기고 그래 나아갔을 때, 물론 이번에 채상병 특검 통과되면 우리 탄핵까지 갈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때는 그렇게 힘을 모으고 도당은 우리 경남도당은 경남도당대로의 역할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이런 일을 만들어낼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여기까지 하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